안녕하세요. 이정선의 현장 속으로의 이정선입니다. 이정선의 현장 속으로는 광주교육 현장을 찾아가서 교육의 문제점을 찾아보고 대안을 마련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등굣길 안전 문제에 대해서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것은 신가초등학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아이들과 함께 등교를 직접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 같이 가볼까요? 네. 그런데 이렇게 길이 굉장히 좁네. 그죠? 그리고 이 차들을 여기다 다 세워놓으니까 우리 친구들 보기에 굉장히 불편하지요?
방금 여기 말고 또
예, 여기 보면 30km 존인데 이 차들이 지금 조금 더 빨리 지나가지요. 꽤 위험해 보이네요. 그리고 등굣길이 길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지나가기가 굉장히 불편하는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어디로 건너야 될까요?
저기 앞에.
저 앞에 가만히 있어라. 여기는 신호등이 있는가?
없어요.
아, 저쪽으로 가가지고 우리 횡단보도로 건너야겠네요. 그런데 길거리에 차를 많이 주차해 가지고 우리가 지나갈 길이 굉장히 좁습니다.
아이고, 가고 이게 무슨 일이요? 이게
그리고 부모님들이 지금 학교 앞에 횡단보도에 아이들을 내려주고 있기 때문에 횡단보도 있는데도 조금 혼잡스럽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가야 되는데 고생하십니다. 예.
가.
아, 이렇게까지 또 오늘 여기까지 등교를 같이 했네, 우리 친구들.
그 얘는
무사히 등교를 마쳤습니다만 어떠세요? 광주의 경우 어린이 보호구역 내 어린이 교통사고는 3년 새 총 72건이 발생해서 2명의 어린이가 우리 곁을 떠났고 74명이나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주 지역 초등학교에는 진입로가 설치되어 있지 않는 곳이 아직도 꽤나 많습니다. 지금도 일부 초등학교 학생들은 등하교 시 차도로 내몰리는 위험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방치하지 않겠습니다. 학교 등하굣길 안전 문제는 교육기관뿐만 아니라 자치단체, 경찰청 등 유관기관과 함께 안전한 학교길 정책을 통합적으로 진단하고 시행하겠습니다.
스쿨존 내 등하교 시간 불법 주정차 단속 강화와 사고 다발구역 제한속도 20킬로로 하향, 유럽의 Safe Route to School 캠페인처럼 학생 각자가 학교로 등교하는 다양한 길을 찾아보고 장단점을 찾아서 가장 최적되고 안전한 길을 찾아 그곳으로 다니게 하며 그 정보를 학부모와 지역사회에 공유하게 하는 시스템을 마련하는 등의 다양한 등하굣길 안전대책을 검토하고 마련하겠습니다. 단 한 명의 아이라도 위험에 노출하지 않는 광주교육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정선의 현장 속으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